오늘의 말씀은 시편 육십칠 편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주님의 얼굴을 환하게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어서 온 세상이 주님의 뜻을 알고 모든 민족이 주님의 구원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민족들이 주님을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님을 찬송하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온 백성을 공의로 심판하시며 세상의 온 나라를 인도하시니 온 나라가 기뻐하며 큰 소리로 외치면서 노래합니다. 하나님, 민족들이 주님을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이 주님을 찬송하게 하십시오. 이 땅이 오곡백과를 냈으니 하나님, 곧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니 땅 끝까지 온 누리는 하나님을 경외하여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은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은혜만 받기 원하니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은혜 받기 위해 노력하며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받기 위하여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에게 주님의 얼굴을 비춰주셔서 내가 세상 바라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나로 인하여 그 복이 주변으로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